오, 사, 삼, 이, 일.
아프리카로, 준식박을 아프리카로, 준식박을 아프리카로.
나.
야무지.
봐봐. Q 절대 안 잡힌다니까, 이거. 잡혀도 원딜 안 걸려. 또 다찌해야 돼, 그럼. 하는 사람이 없어, 그냥. 아, 보여? 보여? Q 존나 오래 걸려서 잡히면 바로 다찌해야 돼, 그냥. 게임 시작하려면 열 명의 마스터 금화가 동시에 Q를 돌린다. 일 번부터가 힘듦. 마스터 금화체 동접수가 백 명이에요, 지금 백 명. 일 번이 성공해서 이 번 라인이 안 꼬여야 함. 꼬이면 바로 다찐남. 일 번, 이 번이 운 좋게 성공해서 Q가 잡히고 라인이 안 꼬인다. 근데 삼 번 상대도 안 꼬여야 함. 상대가 꼬이면 상대가 다찌함. 사 번 라인 안 꼬였는데 조합 안 좋으면 다찌남. 오 번 라인 안 꼬이고 조합도 좋은데 상대 조합이 안 좋으면 상대가 다찌함. 육 번 라인 안 꼬이고 조합도 괜찮고 상대 조합도 괜찮은데 자기가 싫어하는 애 있으면 다찌함. 근데 롤 왜 함? 돈 벌려고요, 이 씨발.
그러니까 민식이 존나 팩이에요.
아, 정글이네, 그분? 상대 전적 일 대 영, 이 대 영 만든다. 얘 플래시 있는데?
또 민식빵한테 점수 빨리냐 씨발.
가라. 아, 씨발. 아, 이걸 궁을 못 썼네? 아, 궁 썼으면 다, 다 잡았는데, 이거 진짜. 아.
민식아 좋았다. 에이 그래 그래.
어, 뭐하냐? 이거 되나? 이거 되나? 되나? 아트 텔 없어. 노텔 해.
야메테 야메테 야메테.
솔직히 아펠 루난 버프 안 했으면 좋겠어. 그거 하면 밴당해. 딱히 필요 없어 그거.
민식박을 아프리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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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식박을 아프리카로, 준식박을 아프리카로.
오, 사, 삼, 이, 일.
아!
<laughs> 정글 차이, 정글 차이.
침탈게요.